Surprise, motherfucker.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현명리 서승현입니다. 이 시간은 외도 바람 가능성이 높은 여자 사주를 분석해 보겠습니다. 외도란 본인의 배우자와 약속을 어길 정도로 다른 이성을 경험, 소유하고 싶은 욕구나 실제적인 행위라고 풀이합니다. 외도 가능성 높은 여자 사주 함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여성들의 사주를 분석하고 풀이하다 보면 사주에서 바람을 많이 피울 사람이 있기는 합니다. 여러 가지 이제 사주의 구성상, 아, 이 여성은, 이 분은 바람을 피우는 사주의 흐름을 가지고 있다라고 분석하고 풀이도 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다 바람을 피우지는 않습니다. 상대가 누구냐에 따라 다르고 내 사주가 바람을 피울 개연성이 많은 사주라면, 내가 결혼한 사람이 나와 잘 맞는 궁합을 가진 사람이라면 바람기가 있더라도 바람을 피울 생각이 나지 않는 경우가 될 것이고, 반대로 잘 맞지 않는 경우에는 특히나 이제 바람을 이렇게 피우게 될 수도 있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사주에서 충분히 바람기가 다분하고 바람 피울 수 있는 사주다라고 분석을 하지만 의외로 상대에 따라서 바람기가 이렇게 잠재적으로 묻어가는 경우가 있고, 아니면 바람기가 전혀 없이 뭐 충분히 이 정도면 바람 외도의 에너지는 일도 없다라고 하는 사주라도 상대에 따라서, 에너지에 따라서, 기분, 기운의 환경에 따라서 바람 피울 수 있는 사주로 바뀌기도 합니다. 참 신기하게도 이 사주를 분석하고 풀이해 보면 와, 정말 이렇게 정확할 수가 있지라는 면도 있고, 또 반반 아니면 확률적으로 그래도 높다라는 경우가 있습니다. 상대에 따라서 다르게 나타나죠. 나와 맞는 사람을 만날 경우에는 바람기가 많은데도 평생 그냥 바람 피지 않고 그 사람만 보고 살아갈 수 있고, 바람기가 없는 사람도 없는 것이 아니라 어느 순간 바람기가 이렇게 발동해서 자신도 모르게 바람을 생각하게 되고 심지어는 피우게 됩니다. 사주의 에너지는 그럴 가능성이 확률적으로 그럴 가능성이 높다라고 분석하는 것입니다.
여자가 외도 바람 가능성 높은 이 경우를 사주 명리적으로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왜냐하면 사주 외적인 요소도 많이 작용을 하기 때문이에요. 뭐 사주에서 아, 이 사람은, 이 여성분은 바람을 많이 피울 수 있는 분이다 라고 해서 바람을 피우는 것도, 또 바람을 전혀 피울 것 같지 않다 해서 바람을 안 피우는 것도, 다만 외적인 요소가 많이 있어요. 분위기, 또 기운, 또 심리, 환경, 이런 여러 가지 요소들이 여성들에게 바람 외도를 생각하게 하는 기운이 됩니다. 자, 사주 명리적으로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우선 나의 팔자 음양 오행이 어느 한쪽으로 치우친 경우입니다. 그러니까 음양의 조화가 뭐냐면, 이렇게 뜨거운 강한 기운이 있으면 옆에는 뭐 조금 작은 기운이 있어서 음양이 이렇게 맞춰줘야 되고, 그런데 이게 음양이 맞아 있지 않거나 강한 것만 계속 이렇게 쌓여 있거나 약한 것만 쌓여 있거나 그러면 어떤 경우가 생기냐면 자제력, 컨트롤력을 잃게 됩니다. 무슨 뜻이냐면 어떤 한 상황에 올바르게 판단하지 못하는 경우가 생긴다는 것이죠. 그래서 이성으로 판단해야 될 것을 그냥 이성을 잃어버리게 되는 경우가 생기는 것이 음양이 어느 한쪽으로 치우쳤을 때이고, 또 너무 이 사주가 한쪽으로만 치우쳐져 있을 때, 뭐, 어, 사주의 기운 중에서 임수라고 하는 큰 바다, 계수, 이렇게, 그리고 지지에는 뭐 자수, 그리고, 어, 해수, 이런 검정 기운들이 사주에 구성되어 있으면 내려가죠. 내려가. 그러니까 여성은 음이거든요. 음의 음을 만나면 더 내려갑니다. 그래서 솟구쳐 올라가는 것이 양이고, 이 병, 정, 이 양인데, 양은 음양으로 따져서 남자, 여자로 구분했을 때 남자입니다. 그래서 너무 내려가는 음만 있기 때문에 음양의 균형을 맞추기 위해서 남자를 찾을 수도 있다. 그래서 바람 외도의 생각을 하게 될 수 있다고 분석을 합니다. 또 이렇게 뭐 검정, 물, 수의 기운이 많아서 내려가는 경우도 오르려고 하는, 그러니까 음한 기운을 벗어나려고 하는 기운에 의해서 뜨거운 양의 기운을 찾고자 남자를 찾는 기운이 바람으로 외도로 발현될 수 있지만, 또 사주에, 여성의 사주에 뜨거운 멍 잔뜩 있으면 병화, 또 밑에는 뭐 오화라든가 사화, 이런 뜨거운 불의 기운이 사주의 절반 이상을 차지하거나 세 개가 정도가 있으면 너무 뜨거워요. 그러니까 너무 뜨거운 사주가 되다 보니까 이 뜨거움을 또 식혀야 됩니다. 그래서 음을 찾는 거예요. 그러니까 음만 있으면 오르려고 양을 찾는 것이고, 양만 있으면 내리려고 음을 찾는 것. 그것이 음난입니다. 그래서 특히 화오행이 사주의 많은 여성들은 이 뜨거움을 식히기 위해서 음으로 발달, 발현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음난, 따라서 바람, 외도로 발전할 수가 있다고 분석을 합니다. 여성은, 여자는 음의 성분으로 너무 찬 오행이 너무 많거나 반대로 너무 뜨거운 오행이 많아도 뜨거우니 식히고 싶고 차가우니 데피고 싶고, 그것이 바람, 음, 그리고 외도로 작용하거나 발현될 수가 있습니다. 또한 나의 사주에서 관성이 혼잡하거나 없으면, 그러니까 여자 사주에서 관성은 남자를 의미합니다. 관다하면, 관다하면 남자가 많으며 무관이면 남자가 없다라고 분석을 합니다. 그러니까 관성이, 사주에서의 관성이 남자예요. 그러니까 남자는 사주에서 재성이 여자라면, 그러니까 재다한 사주, 이제 재성이 혼잡하면 남자가 바람기가 많습니다. 따라서 여자도 관성이 혼잡하거나 많으면, 예를 들어 내가 목인 일간의 여성이, 목은 이제 이 금이 관이거든요. 금이 하나, 둘, 또 밑에 신금 하나가 더 있고, 예를 들어서 신금이 더 있고, 또 위에, 위에 신금이 있고 밑에 뭐 유금이 한 번 더 오고, 이러면 전부 남자죠. 전부 남자. 남자다 보니까 많은 남자들이 내 옆에 있어요. 그러면 어떤 남자가 있을지 모르죠. 잘해주는 남자, 뭐 적극적으로 대시하는 남자. 그러니까 유혹하게 되고 유혹에 끌리게 되고. 그래서 이 관성이 많은 여자들은 남자들이 많음으로 다른 십성이나 육친보다 바람 외도의 기운이 강하게 분다라고 보는 겁니다. 강하게 분다. 또 만약에 내 사주에 불오행인 이 병화의 일간을 두신 분들은 이 수, 이 자수, 이 수의 오행이 나에겐 관성이에요. 그래서 여기에 또 자수, 이쪽에 계수, 또 아니면 천간의 임수, 이렇게 나한테 관성이 혼잡하거나 많으면, 관다하면 그냥 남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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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남자죠. 그러니까 나는 남자로 인해서 견딜 수가 없는 거예요.
뭐 다 물리치기도 힘들어요. 그 중에 또 혹시 마음에 드는 남자가 있거나 그러면 자동적으로 마음을 열리게 되고, 그러니까 바람 외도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주에서는 관다하면 남자가 많으니 유혹에 흔들립니다. 막 유혹에 너무 흔들려. 그러니까 요 관다한 사주들은 요 내가 관다한 것을 적정하게 한두 개를 없앨 수 있는 지혜가 많이 필요합니다. 근데 또 이상하게요, 관이 없는 사주가 있어요. 이 내가 예를 들어서 경금의 금의 에너지인 사람은 나를 힘들게 하는 이 오화, 불이 나한테는 이제 관성이거든요. 나를 힘들게 하잖아. 이 관성이 여기도 불, 여기도 이렇게 있으면 관다에서 남자가 많지만 이 경금인 사주에 불이 하나도 없습니다. 여기에 뭐 갑목, 병화, 땅에는 뭐 땅 네 개가 이렇게 있거나 그래서 이 사주에, 내 사주에 경금인 사주에 이 불의 관성이 하나도 없는 사주는 더 남자를 찾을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남자가 없어요. 그런데 남자가 없이 살을 때는 평온하고 남자 없이도 살아갈 수 있는 때입니다. 그러나 기운이 남자가 필요할 때가 있어요. 한없이 깔아앉거나 뭐 여자는 분위기에 약해서 뭐 술을 좀 드셨거나 눈보라가 휘날리거나 비가 축축 내리는 날이면 외로워져요. 그러면 남자가 없으니 사주에 더 찾게 되는 겁니다. 그러나 남자가 쉽게 찾아지질 않아요. 그래서 이 여성들 사주의 관성이 너무 혼잡해도 많아도 남자의 유혹으로부터 자유롭지 못하고, 관성인 편관정관이 없어도 어떤 분위기 상황에 따라서 여성들은 몰라보게 외도와 바람의 기운이 찾아들게 됩니다. 그러니까 하여튼 이 관성을 많이 다스리는 지혜가 여성들의 사주에는 바람기, 외도를 잡을 수 있는 좋은 지혜가 될 수 있습니다. 자, 또한 사주를 풀어보면 이제 살, 신살들, 특히 이 도화살이 있는 사주가 있습니다. 이 도화살은 예전에는 뭐 기생살, 문란하고 남자들은 기생오라비 타거나 해서 등한시했던 이 살이 도화살이지만 요즘은 그렇지 않아요. 이 도화살이 인기가 많은 여자들이 도화살이 반드시 존재한다고 보고, 남녀 모두 인기를 얻어야 하는 직업에는 도화살이 필수적이라고 할 정도로 남자들이 좋아하는 여성 사주입니다. 그래서 남자들이 많이 꼬입니다. 이 도화살은 뭐냐면 이 인기살, 남자들이 많이 꼬이는 살로 분석을 하거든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남자들이 나한테 많이 꼬일 때 다 물리치고 그냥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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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해도 되지만 그 중에 한 남자가 멋있게 다가오고 막 인심 쓰고 정말 음, 이성, 이성에 가깝고 이성, 그러다 보면 흔들리게, 흔들리게 돼 있죠. 그래서 도화살이 없는 여성보다 도화살이 있는 여성들이 좀 이 바람, 외도의 가능성이 좀 높다라고 분석을 합니다. 또한 도화살과 거의 흡사한 살이 이제 홍염살입니다. 홍염살. 이 홍염살은 도화살과는 약간 다르지만 하여튼 남자한테 인기 있는 살은 마찬가지예요. 그러니까 도화살과 이 홍염살은 이성이나 타인에게 매력을 발생하거나 인기가 많은 살이죠. 하여튼 이성이라면 남자죠. 남자한테 매력적이거나 인기가 많다는 건 남자가 많이 꼬인다는 것이고, 그래서 이 홍염살이 다른 사람을 유혹해서 도화살과 비슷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그러니까 도화살이요, 홍염살과, 그러니까 도화살은 남자가 꼬이는 살이고 홍염살은 남자가 끼는, 홍염살은 가만히 있어도 그냥 매력이 있는 살이에요. 홍염살이. 그러니까 둘 다 참 신기하게도 꼬이는 살, 남자에게 매력살로 비춰지거든요. 그러니까 남자에게 매력살로 비춰진다는 것은 남자가 대시하는 것이고, 대시하다 보면 그 중에 뭐 한 사람, 뭐 제대로 된 사람이 있으면 이 도화살의 여인도 마음이 흔들린다. 그래서 뭐 바람, 외도의 가능성이 다른 홍염살이 없는 여자보다 높다라고 분석을 합니다. 또 이 홍염살, 도화살 말고 여성의 살 중에는 이 화개살이 있습니다. 이 화개살, 화개살이 무엇인가는 나중에, 이 화개살이라는 건 뭐냐면 빛날화 덮을게, 빛나는 것을 덮는다는 거죠. 그러니까 부귀영화, 그냥 행복했던, 너무 좋았던 나의 그 지난날의 행복을 덮어버려요. 그러니까 부귀영화를 덮는 액운이 화개살입니다. 그래서 이 화개살이 있다는 것은 많은 것을 장애를 주고 그만두게 되고 인간관계나 명예나 돈도 다 쓸어버리고 없어지는, 덮어버리는 살. 그 살이 작용을 하면 이제 하나도 없다. 그럼 뭐죠? 고독하다. 고독한 건 뭐죠? 외롭다. 외롭한 건 뭐죠? 이성에 대한 그리움으로 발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홍염살, 도화살보다도 바람, 외도에 강한 살이 화개살을 가진 여성들의 사주입니다. 내 살에 화개살인 여성들은 바람, 외도에 대해서 잘 컨트롤하고 지혜롭게 넘어가고 잘 이 바람, 외도라는 것을 정말 어, 나쁜 방향으로 흐르지 않도록 세심한 주의가 필요한 살이 도화살, 홍염살, 특히 화개살입니다.
또한 이 사주를 이렇게 분석을 해보면 그 애정을 가지고 어, 사람을 만나는 사주가 있어요. 아주 정말 마음 다해서. 그러나 애정하고 전혀 관계없이 사람을 만나는 경우도 너무 많은 게 사실이에요. 그러니까 마음으로 이렇게 마음으로 다가가고 마음으로 움직이고 그래야 정상적인 사랑이 되기도 하지만 애정과 관계없이 그냥 만나는 경우가 많이 있거죠. 그렇다고 조건만 가지고 만나는 사람을 탓할 수는 없습니다. 내가 나는 예쁘지 않나? 난 예쁘니 너는 돈 좀 있어야 되지 않겠어? 라는. 아, 뭐 누가 그걸 탓하겠습니까? 여성들이 현실적이어서 나는 예쁘고 몸매도 좋고 학벌도 좋아. 그러니 너는 돈이 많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라는 거. 그러나 애정은 전혀 없이 오로지 조건만을 보고 결혼한 여자가 있어요. 그러니까 결혼은 이게 뭐 주위에서 한번 보시면 알 거예요. 사랑, 애정을 갖고 하는 사람이 참 많이 있지만 이상하게도 애정, 사랑이 없이 그냥 조건만을 따지고 결혼하는 경우가 주위에 많이 있습니다. 자, 이런 경우에, 이런 경우에는 어떤 경우가 생기냐면 이런 경우죠. 한 예로 결혼인, 결혼이, 그러니까 그렇게 나는 예쁘고 학벌이 좋으니 너는 돈이 있어야 되지 않아? 이런 분들은 결혼을 사업이라고 보여요. 그러니까 결혼이 이렇게 일생의 어떤 행복이나 그런 게 아니라 하나의 사업으로, 비즈니스로 보는 겁니다. 그래서 학벌과 외모를 갖추려고 최선을 다하죠. 왜? 상대의 재혼을 받기 위해서. 상대의 재혼을 내가 맞는 조건이 되기 위해서. 그런 케이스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요, 그, 이, 그런 사람들은 대개 돈에 대한 욕심이 너무 많아요. 그런, 그러니까 재성의 돈이 욕심이 참 많, 물론 여성들이나 남자들 돈 욕심 없고 돈 싫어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그러나 욕심이 지나친 사람들이 있거든요. 그런 사람들은 상대를 애정으로 사랑으로 이렇게 만나는 것이 아니라 돈이 많은 사람을 만나는 것이 목표이자 사업이에요. 남자는 돈이 많아. 여자는 학벌과 미모가 갖고 있어. 일종의 그냥 하나의 빅딜이죠. 빅딜, 거래, 비즈니스 이런 거. 이런 걸로 만나는 사람이 많아요. 자, 그런데요. 이런 경우에 여자가, 이런 경우에 여자는 정말 죄송하고 또 죄송할 수 있지만 바람필 확률이 매우 높습니다. 이건 사주에서 외적인 요소에서도 분석을 해보면 이렇게 사랑과 애정으로 결혼하지 않고 나는 학벌과 미모가 있으니 너는 돈을 많이 갖고 와 라고 해서 조건으로 만나는 사업성, 비즈니스, 하나의 빅딜로 만난 여자들은 그건 돈의 활용도가 떨어지거나 시간이 지나면 사랑으로 만나지 않았기 때문에 이렇게 바람으로 연결하는 경우가 정말 많이 있습니다. 저는 이런 경우를 사주를 분석하면서 많이 봐요. 그래서 뭐 그런 사람을 제가 탓하거나 뭐 폄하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인생은 돈이 아니고 사랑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명리를 공부한 사람 입장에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 사주가 그렇게 만만한 이론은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사주에서 바람을 피우는 경우는 다양하죠. 어떤 사람을 좋아하지는 않지만 딱히 거절해서 못해서 이 남자 저 남자를 만나는 경우도 있고, 물론 남자도 마찬가지예요. 그냥 마음이 여리고 약해서 또 착해서 그냥 이 남자가 차 한잔 하다 그러면 네네 그러다 보면 술 먹고 밥 먹고 이래서 바람 외도의 가능성이 많은 사람도 있고, 또 어떤 이성을 탐닉하듯이 그냥 만나는 부류가 또 많이 있어요. 근데 그런 케이스가 아니고 정상적인 사람에게도 그냥 보통 이렇게 뭐 바람 피우는 대상도 아니고 외도의 끼도 없고 이런 사람이 순간 예고도 없이 그런 상황이 주어질 때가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친구들끼리 만나서 밥 먹고 이렇게 하다 보면 앞에 있는 남자와 뒤에 있는 여자가 눈이 맞아요. 그래서 평소에는 바람 에너지가 전혀 없었어. 그렇게 필 생각도 없었고 남편도 잘해주고 피고 싶지도 않고. 그런데 어떤 상황으로서 만나다 보면 눈빛 하나에 오고 가는 행동 하나에 하나에 따라서 순간적으로 이렇게 바람을 예고하는, 바람을 예고하는 바람이 순간적으로 예고 없이 다가오는 상황이 발생하는 시기가 있습니다. 그렇잖아. 그러니까 봄, 여름, 가을, 겨울 다르고 아침, 점심, 저녁, 밤이 다르듯이 낮에는 활동하고 밤에는 우울하죠. 이런 시기적으로 심리적 사주의 기운적으로 다가올 때 여자는 외도와 바람을 생각하게 됩니다. 이 사주 분석을 통해서 보면 참 신기하게 많이 있습니다. 그렇다고 바람을 피우는 것은 아니지만, 다 뭐 이렇게 만난다고 피우는 건 아니지만, 남자를 만날 기회가 없든지 동성을 만나지 않고 이성을 만날 기회가 많은 경우와 또 본인이 바빠서 이성을 만날 수 없는 경우에 이제는 더욱 빠져들어가게 되죠. 그래서 사주에서 기운에 이런 살들이 놓여져 있고 또 사주에 컨트롤력이 떨어져 있고 음의 기운이 가득하고 이런데 별로 생각 없이 지내다가 순간적으로 그런 계기가 돼서 바람을 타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외도 바람을 나기도 하고 생각하기도 하죠. 또한 사주에서 답답한 사주가 있거든요. 아, 그냥 뭐 돈도 답답한 사주가 있습니다. 사주는 그래서 이 답답한 사주 여성분들이 그 답답함을, 고통을 이기기 위해서 바람을 피는 경우도 있고, 본인이 답답하고 불안한 심정을 이성에 대한 이런 성행위로 달래는 경우가 가끔 있습니다. 그러니까 시기적으로 다가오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 이성에게 상대, 그런 경우에는 참 신기하게도 이성에게 상당히 매력적으로 보여요.
그렇기 때문에 서로 호감을 갖게 되고 평상시에는 별로였던 남자가 순간적으로 상당히 매력 있게 남자로 보이기도 합니다. 순간적으로 외도를 경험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또 이렇게 그 그렇다고 해도 이 여성들에게 있어의 사주의 바람 외도는 바람기가 있는 사주가 별도로 따로 있는 경우가 아니고요. 별도 따로 바람기가 있는 사주가 있어요. 근데 이것이 바람이다라고 하는 사주는 근데 그런 개연성이 많은 사주가 있죠. 그것은 어떤 상대를 만나느냐, 어떤 상대를 만나느냐. 만약에 나는 그런 생각이 전혀 없어요. 그런데 멋있는 남자가 와서 차 한잔 하자고 그러거나 인연이 됐어. 그럼 마음이 흔들리기도 하고, 이렇게 느끼한 남자가 오면 아이고 나 아니에요 할 수도 있는 것이고, 또 놈팽이 같은 놈이 와가지고 어, 찌쭈찌 대면 음, 뭐 지겨울 것이고, 그 따에 따라서 어떤 상황이나 환경보다도 상대에 따라서 그날 그날의 분위기에 따라서 느낌에 따라서 바람을 피울 수도 아닐 수도, 사주에서 바람 피우는 사주라 해도 바람 생각이 전혀 안 나기도 하고, 사주에서 바람을 피울 수 없습니다. 이런 사주는 바람 피울 생각이 없어요 하는 사람도 어떤 사람을 만나느냐에 따라서, 누가 옆에 오느냐에 따라서, 어떤 스타일인가에 따라서 마음이 확 바뀌기도 합니다. 젊었을 때는 그나마 괜찮아요. 나이가 들면서 맞지도 않은 사람과 계속 살고 있으며 바람도 피우고 싶은데 도리와 의리로서 참고 산다면 다른 종류의 대가를 본인이 치러야 되죠. 그렇게 해서 이기고 싶은데 못 이기면 이제 우울증, 뭐 이렇게 상실감, 열등감 이런 것들이 많이 찾아오죠. 그렇다고 바람을 피우라는 건 아니고요. 그래서 인생은 공평하다고 하지 않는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하나를 얻으면 하나를 놓는 것이다. 그러니까 바람 외도가 어떻게 보면 뭐 우리나라 전통 유교적인 사상에서는 그릇되고 아니다 싶습니다. 그러나 한편으로 생각해 보면 어, 뭐 악법도 법이다 이렇게 표현해도 어떨지 모르지만 뭐 바람 피우는 외도를 생각하는 분이야 오죽하겠는가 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자, 외도는 결국 나의 성향이나 기운의 흐름, 즉 사주와 다른 환경적인 요소가 결합되어 일어나는 심적의 변화입니다. 여성들이 바람 외도를 생각하는 경우는 사주의 흐름도 작용하거나 또 흐름의 작용을 역행하거나 흐름을 잘 읽어내는 지혜와 그리고 다른 환경적인 요소를 잘 판단하고 이겨내는 지혜로서 바람 외도를 막을 수 있고 가정의 환경과 행복을 지켜갈 수 있습니다.
사주를 공부한 저로서는 외도와 바람을 권장하거나 장려하는 의도는 일도 없습니다. 다만 바람과 외도를 생각하는 사람들의 마음을 백 퍼센트 이해한다는 것은 현명리 생각입니다. 자, 이 영상이 다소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